아, 됐네.
이렇게 아 이걸 해야 되나? 아.
그때 그 자체전 하고 나서 다시 그때 이후로 처음 오시는 거예요?
경기요?
예.
네. 근데 이거 거의 공, 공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예, 공 따라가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조금 더 뒤에 나서 전체 화면 다 보이기만 해도 돼요. 어차피 지금 일 쿼터라서 다들 몸도 안 풀렸고 해서 멋있는 장면이 그렇게 나오진 않을 거예요.
음. 음.
너무 그렇게 막 신경 쓰지 마요. 너무 대- 저거 해요. 꼼꼼히 하나하나 따라갈 리가 없어요. 아니면 초반에는 어차피 저거라서 아니면 이걸 아예 뒤에 좀 더 뒤로 놔서 전체적으로 나오게 해도 괜찮아요.
아, 이 경준이가 조금 맞춰준 거긴 한데.
예, 사실 저는 촬영을 거의 안 해가지고.
아.
또 파울인데.
어.
<clears throat> 어, 진영 좋아. 잘 풀어나가네. 아, 좋다.
아, 배고파.
대학원생이시라고 들었는데 수학과예요?
네. 네.
그럼 수학과는 대학원 가면 뭐 약간 실험 같은 거 있어요? 아니면은
아니요, 없어요.
그럼 그냥 공부하는 거예요?
수업, 수업.
아, 석사예요? 박- 석박사?
학사.
석사?
아이고.
학부는 고대 아니 아니셨어요?
학부도 수학과.
아, 학부도 고대 수학과.
네. 일육학번.
아, 아 일육학번이었어요? <laughs>
근데 여기 일육 별로 없지 않아요?
저도 일육이.
아, 진짜요?
예. 일육이 많을걸요?
아, 일육이 많은가?
예, 강- 상혁이도 일육이고 저 저 뭐 오늘 알았는데 일육이 많아요. <clears throat>
어, 저 상혁 오빠밖에 몰라가지고.
아, 왜냐면은 지난번 뒤풀이 때 좀 일찍 많이 빠져가지고 원래 저도
네. 맞아요. 저 한 테이블에만 있어가지고.
아, 그때 몇 시에 파했어요?
어, 일단 저는 여섯 시에 집에 갔어요.
에?
네, 진웅 오빠랑 수현 씨랑 상혁 오빠랑 팔순 가가지고 감자탕 먹었어.
아, 아니 뭐 거기 멤버는 그럴 수 있지.
아니, 원래 이 차 끝나고 집에 갈라 했는데 되게 칼순고?
예.
뭐 이래가지고 할순 못 참지.
<laughs> 음, 오늘 어, 애들 폼이 괜찮은데 오늘? 평소랑 다르다 애들이.
못 들어올 뻔했어가지고 막 이악 물고.
그러게 더 간절한가 봐.
아, 아까 근데 저 저분 말씀하신 되게 공격적으로 하셔가지고 네, 말을 무섭게 하셔가지고.
아,
어.
알들이 많구나.
그 경기하다가 손 다치신 거예요?
아 네네. 아 감사합니다. 오늘 아침에 그 대회가 있었는데 그 대회에서 태클하다가 상대팀 무릎이랑 손목이랑 부딪혀 가지고 손목이 완전히 돌아가 가지고 손목이랑 손가락이 완전히 돌아가 가지고 부러진 것 같진 않은데
<gasps> 어. 인대?
예, 인대 쪽이어 가지고 막 그렇게 뭐 죽어라 아프진 않은데
거슬리는 정도.
예, 좀 많이 거슬려 가지고 확실하게 이제 안 다치게 보강을 그래서 원래 저는 촬영을 그래서 안 해요. 그 왜냐면 항상 맨날 풀타임 뛰어 가지고.
음.
근데 오늘 뭐 어차피 아침에 경기 뛰기도 했고 해 가지고 그냥 좀 시원시원하겠다. 아유. 아 그래요?
아. 크로스를.
평소에 축구 자주 보세요?
저 했죠.
해축 어디 좋아하세요?
저 원래 아스날 좋아했었는데 네.
<laughs>
지루랑 산체스랑 외질이랑 다 나가고.
아 아 그럼 산체스 외질이 쓰던 거면 되게 옛날부터 좋아했나 보네.
네, 저 중삼 때부터 좋아했어요.
아.
그 체흐도 이제 없고 그래서. <laughs>
<laughs> 아 지 약간 그쪽 진짜 그 이천십 년대에 그 반짝이던 스타들 좋아했 그때 아.
네. 산체스는 나가더니 갑자기
산체스 예, 그러게 그것 때문에 메 맨유 맨유가 고생받아 고통 받고 있는데.
갑자기 너무 못해져 가지고 좀 실망. 네. 외질도 제가 아스날 있을 때 햄스트링 부상 있었는데 아스날 팀 닥터가 몰랐는데 독일 국대팀 가서 거기서 알아가지고 약간 정떨.
예. 오 자세하게 아신다. 아. 아 어 그 되게 진짜 되게 어 하나 그거 하나하나는 되게 그 뭐라 해야 되지? 찐팬인가 보네.
진심 진심인 네.
아 진심이었어요? 그러면 그런 유 유럽 여행 가면 그런 것도 경기장도 자주 갔었겠네.
아, 저 여행을 못 가봐가지고.
아 여행 못 가 봤어요?
중국밖에 못 가봤어요. 수학여행.
아.
친구랑 맨날 바르샤 대 레알 밸런스 게임 하고.
그럼 지금은 뭐 따로 서포트하는 팀 있어요? 그 뭐 이순이라든가.
아니 지금은 그냥 그냥 네 경기 보고 저는 손흥민 나온 아 근데 저번에 이십일 호 골 보고 감탄해가지고.
그냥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즐겨보는 빅 게임 같은 거. 아. 아. 심지어 상대가 아스널이 아, 아 상대 리버풀이었 리버풀이었나?
그러니까 토트넘 토트넘 네.
리버풀이었 아 토트넘 대 아스널이었나?
그래서 그래서 봤거든요.
아.
아 손흥민 너무 잘하더라고. 저 그때 볼 때 베예린 있었고
아 베일이.
월콧 있었고.
아 월컷.
축구 같이 보는 친구 있는데 맨날 저보고 홀란드 닮았다 해가지고.
아.
자체전 할 때보다 잘하는 것 같던데요.
저도 똑같은 생각. 어 그래도 팀 평가할 줄 알고 경기를 뭐 축구 보는 눈이 좀 남다른 것 같네.
<laughs>
아 근데 저 지금 초반만 봐도 몸 안 풀렸는데 잘하고 있네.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저기 키 큰 준용이가 약간 롱 때려 가지고 사이드에 빠른 애들한테 딱 붙이는 스타일인데 그거를 오늘은 그거를 안 하고 좀 다르게 가네.
어,
저 형이 잘해. 지금 키퍼 보고 있는 형이.
네.
저 키퍼 보고 있는 형이 잘해가지고 아마 오늘 주, 잘 풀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.
어,
지금 일단 원래 내가 키퍼인데 지금 이래가지고 지금 일부러 오늘 아 저- 저런 식으로.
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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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 좋다 좋다.
그, 그렇, 아, 아.
어 왼발 왼발. 아 아유 잘, 잘 만들었네.
어.
아, 살살 찰라 했는데 상대가 저, 우리 팀이 너무 열심히 하네.
아, 경진이 비밀번호가 뭐라더라? 삼 번 뭐였는데?
어떤 거요?
경진이가 비밀번호 알려줬거든요.
아, 아 중간에 안 되면 제 걸로 찍어도 돼요. 어차피 그 각자 따로 올릴 때도 많아가지고
어,
생각보다 찍다 보면 배터리가 빨리 나와가지고. 이거 테이프 한 번만 켜줄 수 있어요.
어,
그러니까 이, 요 부분을 그냥 딱 일자로 딱 이게 좀 겹쳐가지고.
잠시만요. 어,
아, 네, 감사합니다.
아, 이게 이걸로 안 보고 저걸로 보고 있으니까 저기 집중해가지고.
어디 어떤 거?
그러니까 이걸로 보고 있으니까 집, 집중해가지고 집중.
아, 원래 다 그래요. 영상 애들 다른 사람들 찍은 거 보면 엄청 못 찍었어요. 그래서 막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돼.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저거 보고 싶으면은 그냥 이- 그냥 가만히 두고 찍어 찍고.
아니, 이걸로, 이걸로 보면 돼가지고. Good, good. 어, 잘 잘랐다.
야, 어, 해봐, 해봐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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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,
와우.
저 신입생인가?
오.
아니 신입생 아니고 그 누구지? 신입인가? 아, 잘 만들었네.
첫 쿼터에서
어, 끝났나 보다.
아직 십팔 분인데.
아, 지금 들어오는데?
이거 멈춰야, 멈춰야 되겠다.
아, 멈췄 멈췄다 했대.